이 PM을 만나서 하루하루 진짜 행복한 이희경이라고 합니다.
오.
네, 제가 먼저 나와서 이렇게 체험사례를 얘기했는데, 그 허리가 이제 퇴행성으로 이제 나이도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 연골이 다 빠져나가고 이제 뼈끼리 이렇게 충돌하는 그런 <laughs> 상황이 돼서 너무 아프게 지냈어요. 그러다가 그것도 나았고 또 이제 그 여기 석회화가 돼서 염증이 이제 석회화가 되면 이렇게 아주 단단해지더라고요. 이렇게 돌처럼. 그게 뼈처럼 뼈가 올라오나 뭐 이럴 정도로 그게 이제 싹 사라졌어요. 이 사진을 제가 찍어서 올렸는데 그게 싹 사라지고 또 이제 뭐 중이염 있던 거 다 오래된 것들이에요. 뭐 20, 30년 되고 이런 건데 그것도 이제 없어져서 지금 귀가 아주 좋고요, 상태가. 예, 그리고 무릎 관절 그것도 또 이게 아프고 연골이 다 닳았나 봐요. 그래갖고 걸으면 이제 아픈 건 물론이고 이렇게 힘이 없어가지고 쭉 이렇게 갑자기 주저앉으려고 그러고 이런 증상들이 있었어요. 근데 그것도 콜라겐만 먹을 때는 또 그냥 좀 좋아지나 보다 이 정도였는데 갤링핏을 같이 이렇게 복용을 하니까 그 관절이 아주 눈에 띄게 이게 탄탄해져요. 뼈가. 그러면서 지금은 뭐 아주 많이 걸어도 괜찮고요. 근데 이번에 또 제가 또 느낀 게 심장이 또 안 좋아요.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종합병인데 <laughs> 그 심장이 어떠냐 하면은 갑자기 이제 막 둥둥 하면서 이게 뭔가가 누르는 것 같은 압박감, 그것도 막 아프기도 하고, 예, 그래가지고 이제 야 이러다가 또 딱 멈추면 끝나는 건데 이제 이러면서 그런 그 위기감 같은 거 이런 걸 많이 느꼈거든요. 그랬는데 그리고 이렇게 책 같은 거를 좀 이렇게 길게 소리를 내서 읽으면 한 뭐 5분 정도 이렇게 읽어도 숨이 차요. 그리고 조금 이제 높은 데 올라가면 물론 또 숨이 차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 그 증상이 싹 없어졌어요. 언제부턴가. 그래서 아, 이게 다 이제 PM을 제가 열심히 먹다 보니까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이구나. 그래서 정말 감사하고 있고요. 이 PM을 하다 보면 재고가 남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재고가 뭔가 했더니 건강입니다. <laughs> 건강이 재고로 남는 네, 정말 감사합니다.
건강.